엽기 과학자 프래니의 집. 프래니네 식구들은 수선화 길 끝에 자리한 집에서 살았어요. 이건 긴 책이니까 보는데 오늘은 그림을 한번 볼 겁니다. 봐봐요. 프래니는 핑크색을 좋아하지 않는데 핑크색이랑 보라색이네요. 괴물들이고 박쥐가 있네요. 로봇이랑 이번에는 프래니가 박쥐로 됐어요. 그리고 이번엔 프래니가 해마를 타고 있네요. 으, 끈적해. 이거는 이상합니다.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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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것 같습니다. 뭐지? 야, 무서워. 닦고 있네요. 왜 이러지? 잠바를 입고 벗고 있네요. 어? 뭐야? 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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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 헉, 뭐야? <laughs> 괴물, 이거 다 있어요. 이거를 <laughs> 골, 머리, 호. 이상합니다. 이거 봐봐요. 응? 이건 뭐야? 이건 뭐고? 어? 뭐 하는 거지? 으아! 이거 크지 않아? 이거 다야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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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진짜로 이것 봐봐요. 우와. 보입니까? 오. 우와, 새로운 머리카락 스웨터. 우와, 이거를 봐봐요. 오, 로봇. 어? 끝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